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영적인 눈이 띄어지게 된다는 거예요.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저 슬퍼하고 단식하고 있었어요. 왜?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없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시다 그들에게 떡을 떼시면서 기도하셨어요. 그제서야 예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됐죠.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예수님의 십자가 낙심과 절망밖에 가질 게 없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그 십자가가 죽음으로 끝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. 오늘날에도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면요, 저 악한 자들이 잘 돼가는 것들, 이걸 보면서 한탄하고 아, 이제 다 망했구나 라고 생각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나 영의 눈을 뜨면 악인을 심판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, 낙심하거나 절망할 것이 아닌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기를 축원합니다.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를 축원합니다.